네, 안녕하세요. 호호입니다. 네, 오늘은요, 인천 2호선 bve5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천 2호선은 검암에서 석남역까지의 구간이고요. 네, 한번 출발해 볼게요. 이게 인천 2호선은 경전철인데 이게 사람들이 고장이 많다 그래서 많은 논란이 됐었어요. 근데 이거는 무인식 경전철이기 때문에 기관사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달리는 겁니다. 인천 2호선은 일단은 지상 구간과 지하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제한 속도가 65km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운전하기가 힘든 점은 이 두 량밖에 없으니까 편성은 4량이나 2량을 하는데 너무 이게 정차 위치를 맞추기가 좀 힘들어서 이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버런이나 언더런을 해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역은 검바위, 검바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잠시 침묵 좀 하겠습니다.
This stop is Kombawi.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다 왔습니다. 자, 검바위역. 검바위역 진입. 다 왔다. 아, 언더런. 아, 어렵네요, 진짜. 제가 평상시에 지하철은 잘 세우는데 경전철은 많이 안 해봐가지고. 도착. 검바위 정차 출입문 개방. 자, 저희는 12시 47분에 검바위역을 출발합니다. 지금 문이 닫히네요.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이제 경인 아라뱃길을 지나서 나오는 이제 스키점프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제한 속도가 총 45km예요. 경사가 너무 급해가지고 지금 출발해서 이렇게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좀 단점입니다. 여기가 그래도 좀 속도를 조금만이라도 더 60km까지만이라도 올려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45km라서 제한 속도가 좀 너무 느려서 별로입니다. 여기가 구간이 경사가 55도 경사입니다. 55도. 야, 이건 진짜 좀 지하로 바로 들어간다고 해서 이게 될 게 아닌데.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요. 지금 브레이크 두 개를 잡아도 계속 속도가 늘어나려고 해가지고 지금 좀 어려워지네요, 운전이. 인천 2호선은 지하로 들어가면 좀 많이 따분해집니다. 그래가지고 지상 구간보다는 좀 많이 따분하실 거예요. 이거 보세요. 바로 속도 붙는 거. 와. 브레이크. 아시아드 경기장 접근.
이번 역은 아시아드 경기장, 아시아드 경기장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많이 속도를 줄인 후 진입합니다.
This stop is ASEAN Stadium. ASEAN Stadium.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아, 오버런, 아, 아시아드 경기장 정차 출입문 개방. 저희는 저기 14분 36초에 출발해야 되는데 지연을 먹어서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갑니다. 속도 제한 또 45km네요. 너무 느리다 진짜. 인간적으로. 와, 너무 느린데 이거는. 80km 바뀌었네요. 좀 가속을 좀 하겠습니다. 근데 인천 2호선은 이제 역간 거리가 거의 1km가 거의 안 돼요. 가정역 가는 거 빼고는 1km가 거의 안 돼서 천천히 좀 운행을 해야 하는 편입니다. 인천 2호선은. 근데 무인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여기에서 이렇게 선로 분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경사가 아니고 각도가 좀 너무 급해서 현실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역은 서구청, 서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홍대 성모병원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제작자분들을 욕하는 게 아니고 이게 뭔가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하는 얘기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This stop is Seogu Office. Seogu Office.
서구청 접근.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안돼. 아, 또 언더런했다. 아, 제가 이게 운전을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왜 또 오버런이지? 서구청 정차 출입문 개방.
지금 저희는 16분 9초에 출발해야 하는데 또 지연을 먹어서 지금 출발합니다. 갑니다. 자, 이제 가정역까지 2km입니다. 이 간격이 제일 깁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조금 뭔가, 여기서는 좀 빠릿빠릿하게 운행을 해도 되는데 65km잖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